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브랜드담입니다. 어제 봉오동 전투가 개봉을 했습니다. 현재 그 반일 감정은 극에 치닫고 있는 상황에 휴가기간까지 겹쳐서 영화가 정말 쓰레기가 아닌 이상 손익분기점을 넘어 초대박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봉오동 전투를 꼭 봐야 하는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투 장면입니다. 수정열세 조선 독립군이 일본군을 끌어들여 포위 섬멸한다는 마치 이순신 장군의 한산대첩을 연상하는 장면이 나오더군요. 돌무덤에서 기관총이 갑자기 튀어나오고 중식도를 들고 전쟁터를 누비는 유해진의 모습은 와, 이 영화가 중세전쟁인가 싶을 정도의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한마디로 액션이 대단합니다. 실소가 나올 정도였어요. 두 번째는 촬영지였던 정선군 제장마을이 천혜의 경관과 천연기념물 어름치, 수달, 그리고 우리나라 고유종인 동강 할미꽃 등이 서식하는 생태계 보전지역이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손꼽는 지역이다 보니까 드라마나 영화 촬영지로 자주 이용이 됐었고 봉오동 전투 촬영도 이곳에서 진행이 됐었습니다. 촬영 당시에 생태계 보전지역 내에 굴삭기 두 대가 길을 확장을 하였고 연막을 피우고 공포탄이 울려 퍼졌다고 합니다. 관할 지역인 원주지방환경청이 영화사로부터 환경훼손 사실을 인정하는 확인서를 받았고 촬영 중지를 지시를 했는데 영화사가 원상복귀를 약속하고 촬영을 감행했답니다. 그리고 몇 달 뒤에 환경훼손 논란이 일자 이곳에서 찍은 전투 촬영분을 몽땅 폐기를 시켜버렸다고 해요. 그리고 후에 복구 작업을 했는데 자생복구가 불가 판정이 났다고 합니다. 그치만 할미꽃 좀 꺾이면 어떻습니까? 독립군 사상 최초의 승리를 다룬 영화인데 일본군을 무찌르는 영화를 만들었는데 꼭 보셔야 됩니다. 독립군이 일본군을 때려잡는데 국내 생태계쯤은 조금 훼손돼도 뭐 괜찮잖아요. 세 번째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일본군을 때려잡는 영화라는 겁니다. 일본입니다, 일본. 지금 이 시국에 대한민국이 잘 사는 길이 반일이라는데 무조건 보셔야죠. 뭐 아니, 무슨 말이 더 필요할까요? 삼십육 년간 일본의 만행이 조선 팔도를 뒤흔들었는데 그 일본군을 때려잡는 독립군이요? 당연히 칭송해야겠죠. 영화 편집이 좀 뚝뚝 끊기고 신출귀몰하게 총알도 잘 피하는 독립군이 최정예 일본군들을 일발 명중시키는 장면들, 대사 몇 마디 없이 산골짜기만 죽어라고 뛰어다니는 조연들, 그리고 항상 똑같은 일본군 대장 등등 조금은 불편한 장면이 있어도 괜찮아요. 거시적으로 봐야죠. 결국엔 일본군을 무찌르잖아요. 깜짝 까메오도 있고 속편도 예고를 했는데 꼭 보자고요. 저는 이 영화 이천오백만 예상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시국이 시국인데 이천오백만 안 나오면 솔직히 망한 겁니다. 세상에 영화 한 편이 개봉하는데 이런 긍정적인 외부 요소가 있었던 영화가 있었나요? 오천만이 반일을 하는 대한민국에서 일본군을 때려잡는 영화를 이천오백만도 안 본다고요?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영화사 배급사 관계자분들 이천오백만 못 넘기면 다 같이 손잡고 한강 가십시오. 아이피티비는 꿈도 꾸지 마시고요. 지금 상황은 그냥 입속에 떠 먹여주는 겁니다. 이걸 못 받아 처먹으면 당신들은 에휴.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